자, 936번. 자, fx가 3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2인 함수고 x는 마이너스 1보다 큰 범위에서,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정의된 함수겠지. 자, 그때 주어진 게 g.f x가 f.g x라고 했고 그게 x다. 그 말은 f랑 g랑 역함수 관계다 그 말이겠지. 자, 근데 지금 fx와 gx 간의 지금 교점이 p랑 q라고 했으니까, 자, 역함수 관계끼리의 교점은 어떤 하나의 함수랑 y는 x랑의 교점으로 봐도 상관이 없을 거야. 그래서 fx랑 y는 x랑 교점으로 볼게. 자, 그러면 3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2는 x라고 했을 때 3루트 x 플러스 1은 x 플러스 2. 제곱하면 9x 플러스 9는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자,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5는 0. 자, 이 2차 방정식에서 나오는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이 알파랑 베타가 의미하는 건 이 점 P의 x좌표이자 점 Q의 x좌표일 거야. 자, 근데 지금 이 P랑 Q는 y는 x 위에 있는 점이니까 P는 알파, 알파, Q는 베타, 베타가 되겠지. 자, 근데 이 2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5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5가 되겠지. 근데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PQ의 길이니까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쓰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자, 얘는 루트 2에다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되겠지. 근데 얘는 우리 곱셈 공식 써주면 될 것 같아. 2에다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베타. 자, 그래서 값을 대입해주면 2에다가 25 플러스 20. 그래가지고 답은 루트 90. 3루트 10 되겠네. 다음 문제. 937번.
자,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1번. 자, y는 루트 2x 플러스 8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 y는 gx, 이거 역함수 관계. 자, 교점이 두 개의 교점이 a, b일 때 a, b를 구해라. 자, 이거 936번이랑 뭐 똑같은 문제지. 지금 얘랑 얘랑 교점을 물어봤는데 두 개가 역함수 관계래. 그러면 루트 2x 플러스 8이랑 y는 x랑 교점을 보면 되는 거지. 자, 제곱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은 0. 자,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2 또는 4가 나오겠지. 자, 여기서 마이너스 2랑 4 중에 뭘까 생각을 해보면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자, 그림을 그려서 판단할 수도 있고 그림을 그리지 않아도 되는데 일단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자, 그림 그리면 지금 얘는 시작점이 마이너스 4,0이니까 이렇게 갈 거고 y는 x는 이렇게 갈 거야. 아, 그럼 교점이 하나 생기는데 여기는 마이너스 2랑 4 중에 당연히 4겠지. x좌표가 양수니까. 자, 그래서 4가 되는 거고, 만약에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판단을 한다라고 한다면 대입을 해보는 거지. 자, 이 식에 대입을 해보는 거야. 자, 이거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좌변은 4 나오고, 아, 4가 아니구나. 좌변은 2 나오고 우변은 마이너스 2가 나오지. 얘는 다르지 않으니까 마이너스 2는 안 되는 거야. 4를 넣으면 좌변 4 나오고 우변 4 나오니까 얘는 되겠지. 오케이. 자, 이게 왜 이런 상황이 발생하냐면 초기식은 요거였는데 이걸 지금 제곱해줬잖아. 제곱하면서 근이 두 개가 나오게 된 거야. 여기 이 제곱 때문에. 오케이. 그래서 답은 지금 x가 4니까 지금 a도 4고 b도 4겠지. 그래서 a, b 곱한 걸 구하면 16. 오케이. 자, 2번. 자, 무리함수 fx는 루트 x 플러스 k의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자, g2가 3이라고 했네. 자, 이거 보자마자 생각이 들어야 돼. g2가 3이라는 건 f3이 2라는 거지. 물론 gx를 구해도 되지만 굳이 구할 필요가 없지.
자, 그래서 대입해주면 f3은 2니까 루트 3 플러스 k가 2이고 따라서 k는 1이 된다. 그때 지금 g3을 물어봤네. g3을 그러면 k라고 놓으면 fk가 3인 거지. 아, k라고 하지 말고 k는 이미 썼으니까 a라고 할게. 그러면 fa가 3인 거지. 그럼 대입해주면 a 플러스 1의 k가 1이니까 여기 3이다. A는 8이다 구할 수 있겠지. 답은 8이 되는 거야. 자, 3번. 자, 무리함수 fx가 루트 ax 플러스 b인데 이 fx와 f 역함수가 있는데 얘랑 얘가 1,2에서 만난대. 자, 이걸 해석해 볼게. 1,2에서 만난다는 건 f1이 2라는 거고 f 역함수 1이 2라는 거야. 그치? 그럼 이거는 f2가 1이라고 해석해도 상관없지. 따라서 얘랑 얘를 이용해서 대입을 해주자. F1은 루트 a 플러스 b, 얘가 4고 f2는 루트 2a 플러스 b가 1이네. 그러면 a 플러스 b는 16, 2a 플러스 b가 1. 미안해. 이거 4가 아니네. 2네, 2. 얘가 4지. 그래서 연립하면 a는 마이너스 3, b는 7 나오겠네. 자, 그래서 fx는 루트 마이너스 3x 플러스 7이 될 거고 지금 f 마이너스 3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대입하면 9 플러스 7 해서 4가 되겠네. 자, 다음 문제. 자, 938번. 자, 두 집합 x는 이렇게 있고 y는 이렇게 있을 때, 자, x에서 y로의 함수 fx가 다음과 같다. Fx는 Ax 플러스 b 그리고 c 루트 x 마이너스 2 플러스 d. 자, ax 플러스 b 지금 직선인데 이 직선은 0이랑 2 사이일 때 그리고 3이랑 4 사이일 때 얘는 2부터 3까지. 자, 근데 지금 얘가 1대1 대응이래. 1대1 대응. 자, 1대1 대응이라는 건 이 함수가 무조건 증가함수이거나 감소함수인 거야. 그치? 이 범위에서. 자, 그럼 그래프를 그려볼게. 자, 여기가 4, 여기도 4, 여기는 2, 여기는 3. 자, 이제 그릴 건데 그리려고 봤더니 직선이 지금 ax 플러스 b가 이 범위랑 이 범위에서 그려줘야 돼. 근데 지금 얘가 기울기가 음수인지 양수인지 뭐 판단을 할 수가 없으니까 얘는 케이스를 나눠줄게. 첫 번째, a가 양수인 경우, 두 번째 a가 음수인 경우로 나눠줄게. 자, 일단 얘는 하나 더 그려줄게. 2, 3, 4, 4. 자, 기울기가 양수야. 기울기가 양수라고 한다면 지금 1대1 대응이어야 하니까, 자, 요 부분이 정의역이고 요 부분이 지금 공역인데 1대1 대응이려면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겠지. 그러려면 이 범위가 그대로 치역이 돼야 돼. 그러려면 이 직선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겠지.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가서 4,4에서 끝나야겠지. 요런 직선이 돼야 돼. 자, 요런 직선 뭘까? 자, 바로 y는 x라고 구할 수가 있겠지. 그치? 그럼 a는 1이고 b는 0이 될 거야. 자, a랑 b 값 구했어. 물론 지금 이 값은 여기 ax 플러스 b에다가 0,0, 4,4 대입하면 되는 거야. 근데 우린 바로 알 수 있지. 지금 이 직선과 이 직선이 동일한 직선이니까 이렇게 0,0, 4,4 지나면 y는 x일 거야. A1, B0 구했고. 자, C랑 D만 구하면 되겠다.
자, 일단 이 무리함수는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거야. 이 점이랑 이 점 지나고 이렇게 연결이 돼야 1대1 대응이겠지? 자, 그러면 지금 이제 함수값을 보면 되는데 ax 플러스 b랑 c 루트 x 마이너스 2 플러스 d가 x는 2, x는 3에서의 함수값이 같으면 돼. 그치? 근데 지금 ax 플러스 b는 우리 y는 x니까 그냥 x라고 써도 되겠지. X라고 쓸게. 자, 함수값 여기는 2, 여기는 d네. 그럼 둘이 같아야 되니까 d는 2라는 게 나왔고, 여기서는 3, 여기서는 c 플러스 d. 둘이 같아야 되니까 c는 d가 2니까 1이라는 거 알 수 있겠네. 따라서 a 플러스 c 플러스 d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는 1, 0, 2, 1 더하니까 4가 되겠네. 자, 일단 a가 0보다 클 때는 4개 합이 4가 나왔어. 그 다음, 자, a가 0보다 작을 때. 자, 여긴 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수니까 0,4를 지나고 4,0을 지나는 이런 직선이 돼야 될 거야. 가운데는 잘린 직선이겠지. 자, 이런 직선이 되려면 얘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여야겠지. 그럼 a는 마이너스 1이고 b는 4라는 거 구할 수 있겠네. 자, 마찬가지로 무리함수는 이런 식으로 감소함수로 이렇게 생겼을 텐데 함수값을 보자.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4와 그리고 c 루트 x 마이너스 2 플러스 d에서의 함수값. X는 2랑 x는 3일 때. 자, 여기서 함수값은 2가 될 거고 여기서 함수값은 d니까 두 개가 같네. D는 2 나왔고. 자, x가 3일 때 여기서 함수값 1, 여기서는 c 플러스 d니까 c는 d가 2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네. 따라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의 값은 4개 더하게 되는 거니까 4가 되겠네. 그러니까 지금 a가 양수든 음수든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의 값은 항상 4가 되는 거야. 따라서 답은 4.